미드 쪽 슬슬 각 봐도 됨.
응.
응. 간다.
빠졌다.
오케이.
와우, 억까걸.
이대로 바로.
뭐야 이거. 상자 깔렸다.
엄마야. <clears throat> 가는 길이었는데
응.
저 말하고 말을 했거나 여기 했는데.
여기도 있어, 씨.
저게 삼 레벨 찍히냐?
저 와드 없어요?
일부일지도?
대기빵 할까?
그럴까요?
나 먼저. 나이스. 나 혼자 먹을게. 요네 아마 집 갈 거야.
미드 아직 안 보임? 이제 보임?
나 빠질게. 에코 top이야. 맨 위에 있어. 와드만 받고 빠질게. 이거 에코만 백업 해줄게.
네.
받읍시다.
Bottom 이 대 이야. Bottom 이 대 이.
미니까
Bottom 이 대 이. 에코 아마 아래 정글 갈 것 같아. Top 한 번 욕심 나오는데 저래? 라인 딱 좋다.
패시브 때문에.
가가 가가 가.
음.
나 풀 쓸게. 어, 안 써도 되네.
나이스.
이거 아래 조심해.
어, 까비.
평타 괜찮아서 다이브는 어차피 안 당할 것 같으니까.
미드 한번 해볼래?
미드 조심, 에코 올라갈 수, 밀면 에코 올라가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 에코 아래에서 올 거야. 조심해.
아, 이러면 안 돼.
베인한테 평타를 쳐야지. 베인한테 평타를 쳐야 도망을 가지.
풀 있어.
죽나?
빼, 빼, 빼. 빼라고 하자.
나이스.
살벌하고만 미드. 받아야 돼?
네.
집 내가 끊어볼게.
난 주먹으로 말해.
빼, 끊었다. Bottom gank 되나? 아, 나 만났다, 만났다.
한번 볼게요.
뒷포형 뺄게. 계속 해볼래?
에코 왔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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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필토버 최고야.
Bottom 이거 미는 라인 때 한번 이걸 쳐볼게, 용을. 미드 상, 서로 스펠이나 뭐 있어? 아, 미드
북온이에요?
아, 연애 노고.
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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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Bottom 빡push 해줘. 하고 올라와주면 좋아.
꼼짝 마! 아님 말고 상관없어.
도마 없고 샤코.
죽네?
아, 저게 안 잡혀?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한 대? 아.
아씨. 나 용은 안 되겠다.
에코 위로 올라왔.
에코 위쪽 미드 위쪽에서.
에코 top 조심. Top 간다.
문이 없으면
이러면 서로 쌤쌤으로 쳐야겠다. 에코랑. 미드 한번 찔러볼래?
가볼게.
평타 먼저, 평타 먼저. 그렇지.
공수는 뒤에서 맞아야 됨.
아!
아.
샤코 올라.
오케이. 이러면 용, 나 전령으로 가. 에코 왔다, 에코 왔다. 나 전령, 어, 럼블을 못 오지.
밑에 샤코. 일로 빼야 돼.
네.
나중에 치, 나중에 치.
먼저 맞을래?
나 흘려, 각자, 각자 흘려, 이번 턴은. 럼블 복귀 턴에, 오케이, 이렇게 럼블 복귀 턴에 그럼 전령 칠게.
나 텔 있어?
Top 한번 밀고 가면 되겠다. 두꺼비 먹고 가면. 쉽게 이제. 위에 있다, top에 있다. 몰아만 낼게, 몰아만 낼게.
이러면 강남은 베인한테 바로 쓸게 그냥.
Top 주도권 있지?
주먹으로 말해.
이 잡았어.
그럼 나 이거 치고 있을게. 일단 들켰고. 여기 있다. 미드는 주도권 어때? 올 수 있어?
없어. 아니, 어, 약간 지금 없어. 지금 당장 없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요네가 오면 요네를 포커싱 해보자. 나 궁 쓸 생각할게.
천천히 받읍시다.
우리 싸우지 말자.
네.
얘를 봐야겠나? 일단 여기까지.
홀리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여기? 빅 웨이브 모일 때까지.
여기 먹고. 위에로 돌아 우리는. 이거 미드는 흘려.
네.
제발 너에게 다 캐리를 씨팔 존나.
뺄 안 돼.
요네 못 가요. 지금 요네 못 가는 상태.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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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여기 샤코 박스. 여기도 샤코 박스 하나 있었는데.
내 방식대로
그.
저 두.
나, 나만 텔 있음, 나만 텔 있어.
오케이, 미드 빡push 해봐. 그러면 나 발견 먹고 미드에 전력 풀어줄게.
좋아하는데?
왜 까불어?
힘껏 치라고.
아,
아,
아, 샤코 박스.
잘했는데 아쉽네.
까비.
아, 이걸 내가 먹네.
네.
이거 교전 볼 수 있어. 나 에코궁 있음.
들켰다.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네.
안 친다. 미드에
샤코.
잡, 잡았다 이거.
여기 샤코?
나이스. 이러면 용 친다. 샤코 뒤에 있어.
근데 이 새끼 점화랑 공.
지원 병력 필요 없어.
나 용 갈게 그러면. 쌀 집 가야 돼?
봐줄게요.
어, 붙는 중.
아. 에코, 에코. 에코 계속 봐. 나이스. 아까비. 나 용 칠게.
와, 그걸 끌었어?
가는 중, 가는 중, bottom. 계속 가, 계속 갈게.
못 잡겠다 저거. 아.
안 좀 천천히 천천히.
나 뒤에 갈게. 베인 봐, 베인.
아, 이게
나이스.
안돼 죽어! 오 살았다. 와.
제, 아래가 직선. 나이스. 역시 쭈꾸탕이야.
와우.
어떻게 살았노, 노틸은? 깨자. 그냥 이거 깨고 샤코한테 붙잡히는 끌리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싸운다, 싸운다.
너 bottom.
아이.
나이스.
나이스.
미드 받아, 사미라가. 이거 bottom, 아, bottom도 있네.
여기 에코. 문도인지 에코인지 뭐 하, 하여튼 하나 있음. 아 문도 바텀이구나 에코.
에코다, 에코.
가는 중. 시간 묻었어? 계속 가볼게, 계속 가볼게. 아, 난데, 안 하네. 존나 빠르다, 씨.
어, 왜 이렇게 빨라?
요네 top이요?
<clears throat> 이거 용 쪽으로 볼 거야. 이거 굳이 아, 위에 안 가도 돼.
에코, 에코.
위에 안 가도 돼.
노출 좋았어, 이거.
이거 내가 너무 무리했다.
여기요 마주도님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안 돼.
내가 구해줄게.
그래도 혹시 여기, 아, 들켰네.
아, 상자 다 깔려있어가지고.
전령은 주고.
전령 뭐 가나요?
용 가고 싶은데 타이밍이 안 될 것 같다. 쟤네가 바로 뛰면 좀 위험해. 용. 쟤네가 바로 안 뛰면 해보자.
얘 상태가 안 좋긴 하다.
물렸어.
해보자.
나 이퀄은 없음.
와, 저게 살아? 오케이. 이거 계속 가. 계속 갈게.
어, 이거
계속 갈게. 아래로 뚫을게, 나. 어, 잠깐만. 너무 빨라.
이퀄 이십 초.
너무 빨라.
이퀄 이십 초. 용 받으면
아이씨. 얘가 낫냐?
아니.
나 용 받을게.
일단 용.
먹었어, 먹었어. 미드, 미드로 깨, 미드 깨, 미드 깨, mid, mid 깨, mid 깨.
이퀄 오 초, 이퀄 오 초.
최대한 빨리 깨야 돼. 아, 나 큐프를 좀 제대로 못했다. 튀어!
와드 여기 박아주면 좋아. 중앙 와드 중에.
내가, 내가.
미드 쪽 슬슬 각 봐도 됨.
응.
응. 간다.
빠졌다.
오케이.
와우, 억까걸.
이대로 바로.
아, 바로 좀 위험한데?
여기 박스.
일단 샤코 먼저. 아씨.
박스 있다니까.
자꾸 이거지.
아래 봐야겠다.
자꾸 잡았고.
이거,
아래 봐야 돼, 아래 봐야 돼.
나 에코공 있어.
시간 묻은 거야, 저거.
야, 하늘에서 안 내려오는데? 와, 근데 미쳤어, 얘.
아, 빨렸나?
이래보지.
와, 문도가 안 죽어서.
빼?
할만할 듯?
해볼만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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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이스. 우리 둘이 칠래?
우와.
아예 치지 마, 치지 마. 그냥 라인 먹자. 너무 딸피야.
아, 네, 아, 나 집 갈래.
어, 질까? 어, 방금 각 날카로웠다.
와, 아슬아슬.
에코가 탭사람한테 공을 쓰네.
어, 베인, 베인. 오.
요네부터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요네가.
음.
세서.
요네 갔어. 요네, 이거 사이드 막아야 되겠다.
요네 bottom이다. 어, 요네 탈까?
노틸 일로 와봐. bottom 한번 억까하고 가자.
응.
계속 가, 무시하고 탈, 무시하고.
어, 에코 여기.
빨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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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누가 먼저 맞을래?
오케이, 용으로 돌릴게. 요네 궁 빠졌고. <clears throat> 나이스. 잘 끊었다. 나, 나 혼자 용 칠 테니까 이거 허리 끊을 수, 오는 거 끊을 수 있어?
자꾸 딸,
예.
와드. 안 오나 보다? 설마 오나? 막아줘, 막아줘. 나 이거 용 안 도와줘도 돼.
뭐 와?
잡았나?
가보자, 가보자. 아, 그만 가, 그만 가.
근데 말.
어, 너 어차피 못 잡아. 못 따라가.
응, 나 bottom 라인.
차라리 여기 시야 따, 시야 따는 게 나아.
힘껏 치라고.
우리가 차라리 턴을 써가지고 한 명을 끊어야 돼. 베인 같은 애들.
베인 쪽 볼래? 베인 쪽 볼래? 베인, 베인 쪽?
어, 베인 가, 베인, 베인 가, 베인 가, 베인 가.
베인 쪽 해봐.
일로 가.
응.
살아왔다. 얘도 플 썼네?
아오 마주치지.
걸렸어.
그거 안 밟게 가고 있는데.
이거 요,
요네, 요네.
아 그냥 못 눌렀다.
그래서 요네 잡았어.
응.
얘는 안 되는데 일단 건드리고.
어, 유쳐 빠졌어. 빼자.
빨리, 빨리. 너무 빨리지 마, 너무 빨리지 마.
어, 야,
이거 에코 잡을 때까지는 바로 내매.
내가 구해줄게.
삼십 초.
에코를, 어.
빼야 될 것 같은데, 거기?
에코를 노릴 거 아니면은,
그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렇게 빼, 빼, 빼.
아!
아, 이거, 이거 봐야겠다.
아, 너무 먼데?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죽었어, 씨.
아.
맞대지 말지. 왜 맞대?
바로는 나가겠는데?
와, 이, 아, 퇴로의 박스 이거 예상치도 못했네.
야, 어,
오른쪽 와드가 하나도 없긴 하네.
이거, 이거 퍼스트. 에코까지, 에코까지.
일로 가, 일로 가.
에코까지. 오케이.
위에 문도 잡고만 있을게요.
아. 문도 잡을만해, 이제.
일단 베인 못 오고. 베인 안 보임.
와, 씨발.
아씨. 막는다고 막았는데.
나 혼자 용 칠게.
나이스.
존나 안 뒤지네.
바론 가자, 바론을 가자, 바론을 가자, 바론을 가자, 바론을 가자, 바론을 가자.
나 텔복귀 할게, 그럼.
그러면, 오케이, 텔, 해볼게. 바론 가, 바론 가. 강타딜은 천이백. 바로 용 뜰게, 나. 용 바로 뛰.
됨.
오케이.
저 용 붙는 중.
나 혼자 용, 나, 나 있으면 어차피 용 뭐, 뭐, 나 혼자 갈게. 그리고 천천히 와.
나 가는 중.
아.
누가 먼저 맞을래?
공원.
와, 존나 세.
와, 뭐 해주네?
요네 우리끼리 잡자.
샤코 조심?
요네 노고, 요네 노고. 베인 봐야 돼. 베인, 베인.
네.
너무 못 걸었다.
아, 베, 어.
안돼.
이거를 구해.
사미라 살려, 사미라 살려.
미드 웨이브 좀.
라인, 미드 라인, 미드 라인, 미드 라인.
여기까지. 용? 바로?
미드, 미드 라인.
바이만용, 바이만용.
나만, 나만 용 갈게. 라마차는 bottom wave 가져가자.
네.
상대, 상대 문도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top, mid top으로, mid bottom으로 계속 밀자.
바텀도 그럼 간다.
어, bottom, 아, 계속 밀어도 된대.
아, 그래요? 아, 뗀데기.
오케이. 그럼 일단 여기 쉬자. bottom 이 차를 노려보자. 아직 바로 몇, 일곱 시야. 이거 노틸, 노틸로. 노틸 거기 있을, 어.
거기 지금 있을 이유 없어. 노틸 거기 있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 진짜.
아니, 아니, 왜, 왜 그러는 거야?
바로 와.
왜 그러는 거야?
노틸 거기, 거기 가지 말고.
거기 있을 이유가 진짜 없어.
지금은 우리가 바론을 빨리 이용해야 돼.
가자, 노틸!
바로 웨이브 붙여줘. 나 여기 인간하다 하고 있을게. bottom으로 돌릴 건데 미드 불리면 안 돼, 미드 불리면 안 돼.
뒤에 문도.
여기까지.
아래로 빼, 아래로 빼, 아래로 빼, 아래로 빼, 아래로 빼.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bottom을 밀어야 돼. 나이스. 한 번 더 라인만 박아볼까?
아,
이거 혼자거든요?
오케이. 이러면 바로 웨이브 뽕을 뽑자. bottom, mid bottom으로 갈게. 라인만 붙일게. 라인만 붙여 각자.
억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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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제기. 여기 안, 여기 안 물려, 안 물려, 안 물려.
아니, 일로 붙지 붙지 마세요.
붙지마, 붙지마, 붙지마. 억제기가, 억제기가. 사이런 혼자 하고 나 본대 붙을게.
네.
억제기만 툭툭 치고 보, 사이런 합류해주자. 합류 아래로. 어때, 정신없지 얘들아.
나 약간 돌아가요.
라인만 붙여. 아, 끝났다. 빼자 이러면. 정비하죠? 이거 정글 털떡 타고.
네.
지금은 오브젝트 없으니까 그냥 라인 받아먹고 있어. 자를 수 있는 건 자르고. 나도 돈 쓰고 레드 먹어. 아랫게만, 아랫게 챙기고 집 갈게. 이거 혼자 먹, 너가 먹을 건 먹고. 오케이, 아랫게, 아랫게. 뺄게. 이거 사일도 조심. 집 갔다가 나, 나 템 사와야 돼.
네.
이제 윗정글 시야 딸 거야.
아니,
응.
일단 붙는 중.
피했어.
뺐고.
위쪽으로 시야 잡아야 돼. 이제 바로냐. 노틸 올라와. 궁금할 텐데 누군가는. 여기, 여기 와줘라.
여기, 여기 왔죠, 이거도.
이렇게 궁 뺐다. 계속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 시야 제거죠. 어.
빼자, 이러면 빼자. 어, 존나 아프다 저거. 사일 bottom 돌릴래?
네.
급한 건 쟤네긴 한데. 이제 싸움 가기. 오, 오케이, 오케이.
텔, 텔, 바- 와드, 와, 와, 텔 와드 와, 와드 없으면 나 어떡하?
이거, 이거, 이거 태가 빠야 돼, 태가. 핑아 여기 안에 해줄 수 있어?
필요 없음 지금. 다 썼어. 사올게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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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지 마, 빨리지 마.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빨리 여기만
궁만 빼, 궁만 빼. 잘 참았다, 잘 참았다. 이거 bottom wave 들어가. 우리는 이제 연기해주자.
에코 왔어?
슬슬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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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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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에코, 여기.
이거 파, 이거 top텔 준, 준비해.
네.
에코, 에코 아래 내려갔어. 버스트, 버스트.
이제 올라와, 올라오고 있어.
한번 잡자.
어, 나 태버렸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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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 바로 먹힌다.
위에 봐줘야 돼.
미드 웨이브 끝내, 미드 웨이브 끝내. 아, 원래 계획은 이거 에코가 오니까 우리는 바론 끊고 야, 사이드 억제기 미는 거였는데 그래도 한타 대승했네.
우후.
후.
어떻게 막을 수 있는데.
아니, 근데 바로 뭐.
베인 십팔 초. 뭐 끝낼 것 같기도 하고.
끝내 끝내.
우후!
유후.
아!
진짜 운영, 운영 미쳤다.
십칠 킬 쭈꾸탕? 또 캐리했어?